네, 반갑습니다. 흰상자고요. 오늘 제가 한번 즐겨볼 게임은 바로 더 게임 오브 시시포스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 이 게임이 스트레스 많이 받게 만드는 똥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유튜브에 한창 유행하고 있는 게임인 것 같은데, 저 같은 유튜브 새내기가 어떻게 이런 <laughs> 게임을 참겠어요. 아, 솔직히 요즘 유튜브강 나오는 게임도 많이 없기도 하고, 그리고 나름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뭐 긴 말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E키를 눌러 조작 가이드를 여세요. 오, 저기 보이는 저 높은 높은 꼭대기까지 이 돌을 굴려서 가져가야 되나봐요. 가볼까요? 어우, 야, 근데 얘 겁나 힘든가봐 벌써. 바들바들 떠는데? 바닥에 많이 미끄러운가봐. 뭐지? 그래 미끄러지듯이 가는데? 그냥 얘 초전도체 춤 추면서 가는데? 뭐야? 이대로 계속 밀면 되나? 뭐 어려울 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뭐 어려울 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참고로 이 게임 진짜 어렵습니다. 오오오오 예, 뒤로 다시. 오, 잠깐만. 뭐 어려울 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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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어디가! 새끼야! 어디가? 어디까지 왔는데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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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굴러가요. 그만 굴러가요. 그만 굴러가.
Nope.
어이구, 이거, 내가 밀어버렸네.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 말씀 들어봐요. 어디 가요? 아니. 아, 돼요. 아, 저거 뭐야. 저 올라가야 되는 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오, 아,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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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여기가 문제라니까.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그만 가, 그만 가. 어디까지 가요? 좀 똑바로 잡으라고. 안 잡아? 좀 똑바로 잡아. 왜 그러는 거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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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잡아. 일단 잡아놔. 왼쪽으로 좀 꺾은 다음에 밀어. 아, 좀 잡으면 계속 잡고 있어. <laughs> 아니, 얘 왜 자꾸 밀지? 아, 여기서 왜 그러는 거야, 대체. 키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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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걸려라, 걸려라, 걸려라. 제발 걸려라. 와. 아니, 이 게임 저 돌위치 알려주는 것도 빡치네 이제. <laughs> 아, 빨랑빨랑 넘어갑시다.
힘이 없어. 손 지금 부들부들부들부들 하면서 지금 올리는 거 봐. 수전증 왜 이렇게 심해? 미치겠네 진짜. 아니 왼쪽으로 왜 자꾸 쏠리는 거야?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내가 진정해야 되나? 좋아. 잘 올라가고 있어. 오, 어디가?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돌씨, 우리 말로 합시다, 말로. 어디 가요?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요? 자, 천천히 가볼까요? 자. 말로 해도 알아요. 당신 지금 여기 올라가기 좀 싫은 거야, 그치? 하지만 올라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말 안 해도 알아요. <laughs> 아, 여기서 왜 그러는 거야? 여기서 왜 갑자기 그래? 여기 좀 이상해, 여기. 여기서 왜 아까부터, 여기 좀, 아, 저기 좀, 가라. 야, 잘 간다, 야. 아, 보여요, 저거? 저 여기까지 제가 굴러온 공이에요, 저거. 어우, 야팔. 자, 여기 다시 왔습니다. 그 마이 구간.
예.
말씀드리는 순간 흰상자 선수 공을 놓치고 맙니다.
예.
공이 자꾸 어디로 가는 걸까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흰상자 선수 힘으로 막습니다. 힘으로 막아요. 자, 흰상자 선수 생각해야 됩니다. 생각해야 됩니다. 다시 여기 올 수는 없거든요. 자, 생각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공을 놔둬야 될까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흰상자 선수, 흰상자 선수, 흰상자 선수 왜 자꾸 공을 왼쪽으로 둡니까? 흰상자 선수 그러지 맙시다. 자, 다시 올라가기로 선택을 합니다. 힘차게 올라가면은 언젠간 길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밀어대는데 나무 판자가 저를 막아서네요. 밑에 나무 판자가 왜 이렇게 깔렸는지 너무 이해가 할 수가 없습니다. 스무스하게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마의 구간인데요. 여기서는 잘 조절을 해야 돼요. 왼쪽 오른쪽 자 잡고 올라가면은 됩니다. 자, 돌 올렸어요. 돌 올렸어요. 올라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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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여기서 공을 어쩔 수 없이 놓칠 수밖에 없어요. 놓쳐도 같이 빠르게 잡아요. 빠르게 잡아, 빠르게 잡아. 잡아, 이 새끼야, 빠르게 잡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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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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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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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빠르게 잡아야 돼, 빠르게 잡아야 돼, 빠르게 잡아야 돼, 빠르게 잡아야 돼. 이거 살려야 돼, 이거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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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거든요, 지금. 밑으로 조금 천천히 자연스럽게 무빙을 쳐봅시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자, 한번 가봅시다. 아야, 왜 갑자기 놀까요? 놀시면 안 되죠, 놓으시면 안 되죠, 놓으시면 안 되죠, 놓으시면 안 되죠, 놓으시면 안 되죠. 긴장의 끈 놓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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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요, 가지마, 가지 마라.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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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만, 그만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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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중간에 잡은 줄 알았지만 결국엔 공을 놓쳐버립니다. GG.
아, 넘어가. 이유는 모르지만 이거 돌 올려야 되잖아. 오, 안 올릴 거야? 너 이거 계속 할 거야? 해질 때까지 계속 할 거야? 아니잖아. 오늘 안으로 끝내야 될 거 아니야. 올려, 올려, 올려. 잡아. 내려. 일단 내려. 좋았어. 어떻게? 기다려. 생각 좀 하자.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좀 내릴까? 가자. 가자. 아야, 놓치마. 놓치마. 왜 자꾸 놓는 거야? 이렇게 의지 없는 이였어? 놓치마. 놓치. 놓지 말라 했다. <laughs> 놓치. 나 방금 이 악물고 잡은 거 알아요, 진짜? <laughs> 이 악물고 다시는 안 내려갈 거야, 진짜. 다시 내려가기 싫거든. 너 왜 그래? 너 왜 그래? 아니, 왜 자꾸 공을 놓는 거야? 아, 왜 자꾸 일하기 싫어? 왜 자꾸 밀어, 자꾸. 아니, 자꾸 해. 잡으면서 해. 아니, 왜 그래? 왜? 왜 이렇게 하기 싫어해? 밀어, 그래. 밀어, 밀어. 밀어서 올려. 아, 다 모르겠다, 그냥. 아, 나 알았어. 아, 이유 알았다. 이 게임 개똥게임이구나. 시프트를 꾹 누르는 게 아니라 시프트 한 번 누르면 달리기로 바뀌는 거네. 대부분 시프트 꾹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한 번 누르면 그냥 모드 변경인 거야. 한 번 누르면 달리기, 한 번 또 누르면 그냥 일반 걷기. 근데 달리기 모드면은 너무 빠르니까 이 공을 그냥 던져버리는 거지. 이런 개 같은. <laughs> 아, 드디어 이해를 해버렸습니다. 그런 거였군요. 정말 넌 이쁜 공이야. 이렇게까지 매끄러운 돌덩어리가 어딨겠어. 완벽한 원을 이루고 있는 이 돌덩어리. 난 진짜 어디서 흔하게 못 본다니까. 정말 넌 이쁜 돌이야. 그러니까 좀 잘 가자.
예.
잘 가자. 잘. 모드 바꿔. 모드 바꿔. 달리기 모드. 달리기 모드. 달리기 모드. 달리기 모드. 저 돌이 더 빠르잖아. <laughs> 와.
빠르게 넘어가요.
넌 최고니까 할 수 있어. 천천히 가자. 오케이, 오케이. 넌 최고야. 오케이, 난 널 믿었다고. 친구, 난 널 믿었어. 넌 최고야. 오케이, 난 널 믿었어, 친구. 자, 올라가자고. 자, 천천히, 천천히. 빠른 모드, 천천히 모드. 오오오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른쪽이야, 이 자식아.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방향감각 몰라? 그래, 그래. 빨랑 잡아, 빨랑 잡아, 잡아, 잡아! 부셔. 부셔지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냥 부시는 거구나. 일단 맨 오른쪽으로 가. 맨 오른쪽, 맨 오른쪽. 맨 오른쪽도 정답이 아닌 것 같아. 저 알 수 없는 저 기둥 뭐야? 저거 지금, 아니 저 당구 친다고요. 저기 당구 큐가 있다고요. 저거 뭔데요, 당구. 아니 당구 치려 그런다고 저거. 밀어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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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왜 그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렇게 긴장했어? 긴장했어? 아니, 아니, 긴장하지 마. 어디까지 <laughs> 가야 되는 건데. 아, 뭔가 끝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해. 자, 다시 올라가 보자. 천천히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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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 빠르게 지나가라고. 할 수 있잖아. 상자야, 넌 믿어. 난 너를 믿어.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지금 다음이야. 다음이라고. 좋았어. 이거는 뭐, 저 빨간 색깔은 대체 뭘까요? 아무리 봐도 건들면 터질 것 같은 저. <laughs> 아, 진짜 건들면 터질 것 같이 생겼어 저거. 와, 미치겠네 진짜. 저기 잠깐만, 길이 왜 이래? 저 뭐야? 저 폭탄 병 뭐야? 지금 장난하세요? <laughs> 지금 저랑 장난하세요? 이 커블길 뭐예요 이거? 아니 나 뭐 지금 면허 따러 왔어? 이런 거는 오른쪽에 좀 바짝 붙어서 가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할 수 있어요. 이런 거 오히려 더 쉽게 오른쪽에 바짝 붙어서 가면은 더 쉽게 그냥 할 수 있습니다. 나 지금 머리가 간지러운데 안 긁어요. 간지럽다 말겠죠. 이거는 또 <laughs> 잠깐만, 커브길이 지금 몇 개야? 하나가 삐져나와 있어. 얘 왜 혼자 독단적으로 행동해? 미치겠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커블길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이거 뭔데요? 이 드리프트 길 뭔데요? 근데 이거만 넘기면 돼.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누가 길을 이따구로 만들어놔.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우. 왔거든요, 다음 스테이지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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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올라가지 마. 나이스. 와, 이거 물 또 뭔데 이거. 난 가보자. 어디로? 잠깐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이런 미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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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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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말아줘, 그러지 말아줘. 여기 어디죠? <laughs> 여기 어디죠? 아닌데? 나 여기 깼던 것 같은데 꿈을 꿨나 나? 나 꿈 꿨나? 나 방금 좀 잤나? 나 좀 졸았을지도. 겁나 힘들었다. 나 많은 일이 있었다. 너무 힘들었다. 넘어가자. 넘어가자고. 천천히 가자. 지금 속도 안 올리고 있거든요? 재채기 나올 것 같음. 재채기도 나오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coughs> 나 진짜 원래 재채기 하면 눈 감잖아. 근데 눈 감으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실눈 뜨고 재채기 했네. 호호호호, 살았다, 살았다, 살렸다, 살렸다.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지 마. 좋아, 좋아. 와, 됐다. 자, 다음 선임자. 야, 이걸 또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여기는 또. 와, 저거 뭐예요? 저 꼬불꼬불 저거 뭔데? 와, 진짜 미치겠다. 게임이 그래도 클리어할 수 있게는 만들어 놨겠지. 위로 보면서 갑시다. 야, 좀 쉬자. 어휴, 아유, 얘가 그래도 받쳐주네. 좀 쉴까? <laughs> 아유, 야, 얘 얼마나 힘들겠어. 봐봐, 얘 지금 힘들다고 지금. 아유, 많이 지쳤나 보네 얘도. 아따가 튕겨나가는데 나? 밀어! 아유, 이거 어떡해. 잡아. 잡아, 잡아. 일단 잡아. 가지마! 가지마! 제발 가지마! 제발 가지마! 가지 말아줘, 제발. 걸렸다. 하, 이걸 꼭 해야 되나, 진짜. 이야! <laughs> 엄마. <laughs> 엄마. <laughs> 앞에서 불 쏘고 저기서 가시 나오고. 맞아요, 이거?
오! 야, 돌 안 맞았었잖아 분명 아까까지는. 그래서 돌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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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돌 맞기로 바뀌었어요? <laughs> 밀어줘서 고맙긴 한데. 저 호수아비는 또 뭘까? 얘네들 뭔데? 아니, 왜 이렇게 피들스틱이 많아? 좋아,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나갑니다. 감사합니다. 뭔지 모르지만 저기 결승선이 보여. 뭔가 있어. 끝이 보이는데? 흥분하지 말자, 상자야. 보이는 게 결승선이 아닐 수도 있어. 이 게임 믿지마.
믿지 말고 넘어갑시다.
야, 여기가 끝이 아니었네. 멀리서 봤을 때는 엔딩 그거 결승전 골인지점처럼 보였거든요? 근데 아니었네. 뭐지, 울퉁불퉁한 거? 그냥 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울퉁불퉁? 울퉁불퉁? 괜찮아. 지금까지 내가 이겨낸 것들 있잖아. 이까짓 거 별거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냥 민다. 무작정 민다. 난 앞으로 간다. 의심 따위 하지 않는다. 그냥 계속 민다. 계속 미는 거다. 계속 가는 거다. 내가 지금까지 고생해온 모든 것들 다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었는가. 계속 민다. 나는 민다. 계속 민다. 나는 갈 거다. 나는 올라갈 거다. 모든 시련과 고통과 역경을 다 이겨내고 자유로운 몸이 될 거다. 와, 진짜 실제로도 힘든 것 같아. 할 수 있다. 가자. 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앞에 저거 눈덩어리 뭔데요? 저 눈덩어리 뭐야? 끝이 아니었어. 얘네들 뭐여? 이 펭귄들인데, 야, 펭귄아! 펭귄아! 펭귄아, 나한테 왜 그러니? <laughs> 순간 놀랐잖아. 언제 끝나? 나 진짜 하염없이 돌만 굴리고 있어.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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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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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나 또, 나 또. 야, 겁나 미끄러운데. 혹시 엔딩인가요? 엔딩이길 바라거든요? 나 잠깐 다녀올게. 저 엔딩 아닌 듯. 나 한 가지 사실 알아버렸어. 이 게임이요, 30스테이지까지 있어요. <laughs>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죠. 뭔가 더 하기가 좀 그렇다. 30스테이지. 여기 절반, 나 절반 정도 왔어. 절반 혹은 3분의 2 정도 온 것 같아. 3분의 1을 더 가야 돼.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